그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잔반. 급식 먹을 때 준내 남겼죠. 오늘도 코난 극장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십일 기 극장판 간배의관이 물 겁나 넣은 한강라면 마냥 밍밍하고 재미도 없어가지고 극장판에 대한 기대가 엄청 낮아지긴 했는데 십이 기 극장판은 어떨지 한번 저랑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십이 기 극장판은 전율의 악보라는 극장판입니다. 우선 전율의 악보에 대한 티엠아이를 말하기 전에 전율의 악보라는 극장판을 안 보셨거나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내용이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전율의 악보에 대한 스토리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극장판의 시작은 어떤 연주자들이 연주를 하며 시작됩니다. 극장판 이름이 전율의 악보라 그냥 이렇게 평화롭게 흘러가나 싶다가 개뜬금없이 폭발이 일어납니다. 이 폭발을 보고 있던 김범인 씨는 네가 너무 재능 있는 걸 탓해라 라고 중얼거리면서 재수없게 웃습니다. 아무튼 이 폭발 사건 때문에 그 장소에 있던 세 명 중 두 명이 죽고 한 명이 중상을 입게 됐습니다. 이렇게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코난은 현장을 조사해봤고 단서를 별로 얻지 못한 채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얼마 뒤 코난과 유명한 그리고 탐정단 외 등등은 함께 클래식 공연을 보러 가기로 합니다. 원래라면 딱 공연 날만 관람을 할 수 있겠지만 주인공 버프가 있는지 공연하기 전 리허설하는 걸 볼 수 있게 됐고 다른 관객 없이 주인공 파티만 리허설하는 걸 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 주인공 일행 말고도 이 리허설을 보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경찰들이었습니다. 경찰들은 최근에 사건이 벌어진 적이 있으니 여기서 또 폭발이 일어날까봐 노심초사하며 보고 있던 거였죠. 아무튼 코난은 이렇게 리허설을 보면서 여러 인물들을 보게 되는데 피아노 연주를 하다가 파이프 오르가니스트로 직업을 바꾼 이 콘서트홀의 주인 도수일씨, 도수일씨의 피아노를 조율해주던 유파건씨, 소프라노 가수 철나라씨, 바이올리니스트 민시은씨 등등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은 바로 국내 최고의 소프라노라고 불리는 강레나라는 여자였습니다. 겁나 차갑게 생겨가지고 말 잘못 걸면 바로 뺨 맞을 것 같은데 탐정단 애들이 다가와서 지들 합창 연습해야 하니까 열정페이로 우리에게 합창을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이거 뺨 왕복으로 세 대쯤 맞고 나서 툼스톤 파일드라이브 맞을 각이 보 기꺼이 합창 연습을 도와주러 갑니다. 이게 되네. 마치 초등학생이 손흥민한테 우리 초등 축구교실에 와서 일일 선생님 해라 라고 말했는데 기꺼이 손흥민이 거기까지 찾아가준 느낌이네요. 사실 강레나는 테이탄 초등학교의 선배라서 얘네를 지도를 해주기로 한 거였습니다. 그렇게 강레나는 합창 연습하는 걸 봐주고 있었는데 코난을 지적하며 최악의 목소리라고 차라리 얘 대신에 티티에스를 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르미가 화가 나가지고 코난은 그저 음을 하나도 모르는 붕신 같은 음치일 뿐이라고 욕하지 말라고 하며 쉴드를 칩니다. 코난은 이 말을 듣고 아르미가 자신을 쉴드로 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강레나는 피아노의 소리도 이상하다고 조율 상태를 다시 봐야겠다고 말하는데 코난 역시 피아노 상태가 이상한 걸 느끼고 있었습니다. 강레나는 절대음감이라 이걸 알 수 있었는데 코난도 이걸 알고 있는 걸 보니 코난 역시 절대음감인 것 같네요. 아무튼 합창 연습을 끝내고 강레나는 짐을 챙겨서 가려고 했는데 먹을 거를 보면 참지 못하는 뭉치가 강레나의 짐 속에 있던 보온병을 건드렸고 보온병에 있는 차를 다 마셔버립니다. 강레나는 저 돼지를 구우면 몇 인분이 나올까 라고 생각하며 다가가는데 뭉치가 고통스러워하며 쓰러집니다. 일단 다들 뭉치를 데리고 병원에 갔고 뭉치는 치료를 받고 나니 목소리가 안 나오게 됐습니다. 보니까 강레나가 마시던 보온병에 누군가 약을 탄 것 같았고 강레나가 조만간 있을 콘서트에 못 나가게 만들려는 속셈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레나는 잠시 생각을 하더니 일단 이 돼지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줘야겠으니 학부모 면담을 하러 가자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들 뭉치의 집인 돼지우리로 가게 됐는데 가던 중 이번에는 이상한 트럭이 강레나를 노리게 됩니다. 강레나는 어떻게든 트럭의 추격을 뿌리쳤고 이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난 게 코난이랑 같이 있어서 그런 것 같다고 말한 뒤 먼저 가버립니다. 코난 세계관에 말할 수 없었던 진실을 강레나가 깨우쳐버린 걸로 보이네요. 아무튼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두 명의 희생자가 더 나오게 됩니다. 앞서 프롤로그에 죽었던 두 명의 피해자에 이번 피해자 두 명까지 합치면 네 명이 죽었고 그 네 명은 처음에 말했던 파이프 오르가니스트 도수일이 만든 아카데미의 일기 졸업생이란 게 밝혀졌습니다. 코난은 이걸 듣고 나서 뭔가 강레나한테 또 위기가 올 거라고 생각했고 강레나의 집에 가봅니다. 강레나의 집에 간 코난은 강레나의 집에서 어떤 남자의 사진을 보게 됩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소명훈이었고 강레나의 약혼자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소명훈이라는 남자는 이미 죽은 남자였는데 죽게 된 이유를 보면 지금까지 죽은 네 명의 피해자가 소명훈에게 강제로 술을 먹였고 그것 때문에 사고를 당해서 죽은 거라고 합니다. 아무튼 코난과 강레나는 여러 얘기를 나누며 등산을 하고 있었는데 강레나를 노리던 범인이 또 나타났고 강레나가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근데 범인은 강레나를 해치지 않고 그냥 가버립니다. 코난은 범인이 왜 강레나를 위협만 하고 목숨을 빼앗지는 않는 걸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공연날이 됐습니다. 공연을 하기 전 코난은 강레나를 만나러 갔고 강레나는 파이프 오르간을 치고 있었습니다. 파이프 오르간을 치던 강레나는 이 오르간의 음계 중 하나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챘고 코난과 함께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파이프 오르가니스트 도수일을 찾으러 갑니다. 그렇게 한참 찾던 중 둘은 누군가에게 습격을 당해서 정신을 잃습니다. 그렇게 얼마 시간이 지나고 둘은 눈을 떠보니 강의 한복판에 있었죠. 코난과 강레나는 어이가 없어서 멍 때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공연장에서 폭발이 일어납니다. 둘은 뭔가 싶어서 빠르게 구조 요청을 했고 그들의 구조 요청을 받고 달려온 경찰들의 헬기를 타고 공연장으로 갑니다. 공연장은 폭발 때문에 불에 타고 있었고 원래라면 관객들이 피신을 했어야 했지만 경찰들은 불 때문에 공연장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데다가 공연장은 방음이 심하게 잘 됐기 때문에 밖에서 폭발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안에 있는 관객들은 전혀 눈치를 못 채고 있어가지고 대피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이대로 있다가 진짜로 좆될 수도 있으니 코난과 강레나 그리고 신형사와 오형사는 공연장 안으로 들어가서 폭탄을 찾기로 합니다. 폭탄을 찾던 코난은 범인이 신박한 곳에 폭탄을 숨겼다는 걸 알아냈고 폭탄을 해제하고 나서 강레나에게 이제 폭탄을 숨긴 범인을 찾아야겠다고 말했습니다. 강레나는 시간이 촉박해 보여서 코난에게 시간을 끌어주겠다고 말했고 한창 공연하고 있는데 갑자기 노래를 부르면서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강레나가 어그로를 끌어준 덕분에 코난은 범인인 유파건이라는 사람을 찾아냅니다. 유파건이 네 명의 피해자를 죽인 이유는 소명훈이 자신의 숨겨진 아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프롤로그에서 실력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너가 죽는 거다 라고 말하며 한 명을 중상으로 만든 거라던가 강레나의 목숨을 계속해서 노린 일 등은 얘네가 절대음감이어서 그랬던 거였습니다. 이번 폭탄은 절대음감이라며 찾기 쉬운 곳에 숨겨져 있었고 원래라면 강레나도 목숨을 뺏었어야 했지만 자신의 아들 소명훈이 사랑하던 여자였기 때문에 목숨을 빼앗지는 못했던 거라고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모든 범행이 밝혀지고 사건은 마무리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전율의 악보에 대한 대충의 스토리 요약이 끝났고 이번엔 이 전율의 악보에 대한 티엠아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극장판은 이천팔 년에 일본에서 개봉했습니다. 두 번째, 극장판에 나오는 인물들의 이름을 보면 개 이름이 들어간 이름들이 많습니다. 도수일, 강레나, 철나라, 민시은, 유파건 등등 성이든 이름이든 개 이름이 들어간 이름들이 많은 걸 알 수 있죠. 세 번째, 여기서 강레나라는 원작에 없는 인물이 나오는데 비중이 꽤나 많고 매력도 엄청납니다. 지금까지의 극장판들을 보면 베이커가의 망령이 나왔던 우주를 제외하고는 이 정도의 비중이라던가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극장판 오리지널 캐릭터가 없었어가지고 좀 신선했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장미가 강레나를 보고 여왕 같은 타입이라고 언급을 하는데 코난이 그럼 장미 니랑 비슷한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장미는 코난을 째려보죠. 이렇게 째려보긴 했지만 장미가 여왕님 같은 건 저도 좀 인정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다섯 번째, 미란이는 테니스를 힘으로 칩니다. 여기서 잠시 미란이와 보라가 테니스를 치는 모습이 나오는데 미란이가 테니스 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테니스로 블랙홀을 만드는 만화가 묘하게 생각났습니다. 여섯 번째, 도일이와 미란이는 서로 크게 싸워도 집에 갈 땐 같이 갑니다. 저는 아무리 친해도 싸우고 나면 서먹해져서 같이 집에 가진 않을 것 같은데 얘네는 말도 안 하고 눈도 안 마주칠 정도로 싸워놓고는 집에 갈 땐 또 같이 갑니다. 이게 싸웠다는 게 미란이가 일방적으로 도일이를 팬 거였고 도일이가 빈정상에서 미란이를 안 가려고 하다가 미란이 눈치를 보니 이거 혼자 집에 갔다가 더 처맞을 것 같아서 강제로 같이 집에 간 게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네요. 일곱 번째, 코난 음치면서 절대음감이라고 나옵니다. 이거 듣고 이게 말이 되나, 좀 무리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코난 극장판 탑삼 안에 드는 무리수가 나중에 나오게 됩니다. 여덟 번째, 우리 어리고 순수한 어린이 탐정단도 코난이 연상이 취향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원작에서 코난의 취향을 보면 유부녀를 좋아하는 그로테스크한 연상 취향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번 극장판에서도 연상인 강레나 누님을 노립니다. 그래서 굳이 강레나 집에 갈 필요가 없는데도 지켜준다는 표면적인 이유를 대며 강레나의 집에 가기로 하죠. 원래는 변태처럼 비밀스럽게 혼자 가려고 했는데 강레나의 집에 가고 있는 걸 탐정단 애들한테 들키게 되고 탐정단 애들이 어디 가냐고 물어보니까 당당하게 강레나 누나 집에 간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탐정단 애들은 생각해보니 코난이 연상 좋아하는 거 까먹고 있었다며 응원한다고 말하고는 자리를 떠나줍니다. 아홉 번째, 강레나는 차가워 보이지만 사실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뭉치가 자기 음료 먹은 게 괘씸해서 뭉치 부모님을 만나러 가야겠다고 하며 뭉치를 따라간 것도 범인 때문에 뭉치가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 따라간 거였고 트럭에 치일 뻔한 뒤 혼자 가버린 것도 자신 때문에 딴 애들이 위험해질까봐 그런 거였습니다. 얼굴도 예쁘고 노래도 잘 부르고 마음씨까지 좋은 걸 보니 저희 신복감 일 위 후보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열 번째, 뭉치가 강레나의 독이 든 차를 먹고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리코더를 들고 와서 대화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대화 방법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뭉치의 리코더 언어를 세모와 아르미는 알아듣습니다. 진짜 탐정단 놈들 장난 안 치고 똑똑한 게 틀림없는 것 같네요. 열한 번째, 이 극장판에서 말도 안 되는 무리수가 나옵니다. 코난과 강레나가 강 한복판에서 깨어나자 구조를 요청할 방법을 찾는데 그게 바로 멀리 떨어진 전화기를 이용하는 거였습니다. 여기서 뭐 전화기 버튼음이 사실은 뭔 주파수를 쓰는데 그걸 목소리로 똑같이 음정을 내면 일일구에 전화를 걸 수 있다는 걸로 구조 요청을 하는 거였죠. 그래서 코난이 축구공으로 전화기를 떨구고 둘이서 뭔 돌고래 소리를 내는데 리얼로 일일구에 전화가 걸립니다. 이걸 보고 아무리 만화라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놀랍게도 이게 진짜로 되는 거였습니다. 일본에서 이 극장판을 토대로 어떤 실험을 했는데 진짜로 전화가 걸리더라고요. 코난은 현실 고증이 잘 된 만화였습니다. 근데 이건 뭐 말이 된다 쳐도 코난은 분명 음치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 버튼음의 음성을 똑같이 내는 건지 좀 이해가 안 되네요. 관심 받으려고 컨셉 잡은 거라고 쳐야겠습니다. 열두 번째, 여기서 강레나가 코난이 폭발을 막기 위해서 시간을 좀 끌어야 한다고 하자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공연에 끼어들면서 노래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연주자하고 노래하는 소프라노 모두 당황할 만한데 전혀 당황하지 않고 강레나한테 맞춰줍니다. 프로란 저런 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네요. 열세 번째, 도희와 미란이는 크게 싸워도 아름다운 노래 한 번이면 화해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둘이 싸우고 집 돌아가는 길에 강레나가 노래 연습하는 걸 듣고 너무 노랫소리가 아름다워서 화해했다고 하는데 얘네 콘서트 같은 데 가서 싸우면 초단위로 싸우고 화해하는 걸 볼 수 있는 건가 싶네요. 열네 번째, 이 극장판에서는 절대음감이란 말이 자주 나옵니다. 코난과 강레나 둘 다 절대음감이고 여기 나오는 범행 수법 역시 절대음감이 아니라면 알아낼 수 없는 거였으며 범인 역시 절대음감이었습니다. 열다섯 번째, 보통 극장판에는 폭발이 자주 등장하는데 이번 극장판의 폭발 패턴은 좀 신박했습니다. 파이프 오르간의 어떤 음을 누르면 폭탄에 신호가 가서 폭발하는 패턴이었는데 그냥 범인이 버튼을 눌러서 폭발시키는 것보다 훨씬 신박해가지고 더욱더 긴장감 있는 극장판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열여섯 번째, 여기서 도수일이라는 양반이 뇌절해가지고 좆될 뻔했었습니다. 방금 파이프 오르간의 어떤 음을 누르면 폭탄이 폭발하는 거라고 말했었죠. 이렇게 되면 최대한 그 음을 덜 치게 해야 하고 오르간 치는 걸 빨리 끝내야 됐습니다. 그래서 강레나가 무리수를 두면서 갑자기 공연 도중에 끼어든 거였고 어떻게든 무사히 공연을 마치게 됩니다. 근데 분명 공연은 이대로 끝났어야 됐는데 갑자기 도수일이 뜬금없이 애드립으로 오르간을 쳤고 이대로 극장판은 폭발 엔딩이 되나 싶었는데 코난이 미리 폭탄을 해제해놓은 덕분에 대참사는 안 일어나게 되죠. 여기서 심각한 뇌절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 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열일곱 번째, 오형사의 저격 실력은 유명한의 저격 실력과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서 오형사가 범인의 리모컨을 향해 총을 쏘는데 꽤나 먼 거리에서 정확하게 범인 손에 있는 리모컨을 맞춥니다. 아마 오형사도 이런 사격 실력을 하와이에서 배워왔겠죠. 열여덟 번째, 범인이 공연장을 폭발시키려는 이유가 존나 어이가 없습니다. 이 범인은 앞서 네 명의 사람을 죽이고 도수일홀이라는 공연장도 폭발시키려고 했는데 네 명의 사람을 죽인 이유는 아들과 관련이 있어서 어떻게 이해라도 할 수 있지만 공연장을 폭발시키려는 이유를 들어보면 그냥 미친놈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범인은 도수일이라는 엄청난 피아니스트의 피아노 조율자였는데 도수일이 피아노 관두고 파이프 오르간으로 갈아탄 뒤 자신이 모은 돈으로 도수일홀을 만들게 되면서 범인은 실업자가 됐다고 합니다. 도수일은 그걸 알고 범인에게 이 도수일홀이라는 공연장의 관장을 해달라고 말했죠. 근데 범인은 나는 관장이 아니라 조율자가 하고 싶다 라는 이유로 공연장 다 부수고 도수일홀에 공연 보러 온 관객들도 다 죽여버리겠다고 한 거였죠. 진짜 뺨 개세게 열 대 정도 맞아야 할 것 같은 이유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 도수일이 피아노를 관둔 게 범인을 위해서 관둔 거라고 나옵니다. 범인이 늙어가면서 청력이 떨어졌는지 도수일이 치는 피아노의 조율을 이상하게 했고 도수일은 범인이 아닌 다른 조율자를 구하고 싶지 않아서 피아노를 관둔 거였습니다. 애초에 붕신이었던 범인이 재활용이 안 되는 개쓰레기 범인으로 진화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열아홉 번째, 여기서 장미가 코난에게 오형사가 저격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 머리를 숙여라 라는 식으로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 리코더를 부는 장면이 나옵니다. 코난은 장미가 리코더로 부른 음계를 정확하게 들었고 그걸 영어로 해석해서 오형사의 저격을 도와주죠. 장미가 이렇게 좀 어려운 방식으로 코난을 도와줬던 건 코난이 탐정단 배지를 어딘가에 떨구고 온 것도 있고 코난이 절대음감이라 리코더로 메시지를 전해도 알아들을 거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파트너로서 코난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힌트를 줬다고 하는데 여기서 파트너로서 믿었다는 말은 저번 십일 기 극장판에서 코난이 장미에게 넌 내 파트너다 라고 말하는 장면에 이어서 말하는 걸로 보이더라고요.
스무 번째, 사건이 다 마무리가 되고 난 뒤 숲속에서 바이올린 소리가 들리는데 미란이가 그거 듣고 이건 도일이의 연주법이다 라고 말하며 도일이를 찾으러 갑니다. 하지만 가봤자 당연히 도일이는 없었고 보급형 도일이인 코난만 있었죠. 코난 늘 그랬듯이 도일이 형은 방금까지 있다 갔고 미란이 누나 걱정을 했다 라는 식으로 말을 하고 이렇게 극장판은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미란이가 도일의 특이한 연주법이 있다고 하는데 뭐가 특이한 건지 음악을 잘 모르는 저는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뭐 기능을 원래대로 연주하지 않고 두 번 나눠서 연주하는 게 도일이의 특이한 연주법이라고 합니다. 읽어도 뭔지 모르겠네요. 마지막 스물한 번째, 이 극장판이 재밌긴 한데 클래식에 관련되어 있어서 그런지 좀 지루한 부분도 많습니다. 확실히 십일 기 극장판보다는 재밌어졌지만 클래식 자체가 잔잔하게 흘러가는 느낌이 많아가지고 좀 지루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물한 가지 정도가 십이 기 극장판 전율의 악보에 대한 티엠아이인 것 같네요. 뭔가 십이 기 극장판은 좀 설명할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역대급 무리수 퍼포먼스도 나왔고 음악에 관련되기도 했으며 범인도 붕신 같아가지고 설명할 게 많았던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이 극장판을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